자, 이번에는 문자열을 비교하는 문자열 비교 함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문자열 비교 함수는 strcmp라는 함수인데 여기서 str은 string, cmp는 compare의 의미죠. 그래서 문자를 비교하고 그 결과를 알려주는 함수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함수의 사용 방법은 여기 파랑에 보는 것처럼 인수를 두 개를 주는데 당연히 문자열을 주는 거죠. 그러면 이 앞에 있는 문자열과 이 뒤에 있는 문자열이 있는데 이 두 문자열의 사전 순서를 판단합니다. 사전 순서는 우리가 알파벳 순서대로 이렇게 순서가 정해져 있죠. 그래서 애플이 바나나보다 사전에 먼저 나와요. 자, 이렇게 앞에 있는 문자열이 뒤에 있는 문자열보다 사전에 먼저 나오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strcmp 함수가, 여기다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것보다 사전에 먼저 나와. 사전에 먼저 나오면, 자, 얘가 얘보다 사전에 먼저 나오면 strcmp 함수는 마이너스 1을 반환합니다. 마이너스 1을 반환을 한다. 자, 근데 앞에 있는 문자열이 뒤에 있는 문자열보다, 자, 얘가 기준이 되는 거죠. 사전에 나중에 나온다면 그때는 1을 반환한다. 자, 어떤 경우일까요? strcmp 이렇게 하고, 자, 나중에 나온다. 그러면 뭐 pear라고 합시다. pear 그리고 peach. 자, 이렇게 우리가 사용을 했다. 이렇게 호출했다면 pear가 peach보다 사전에 나중에 나오죠. 자, 왜 나중에 나옵니까? P, P 똑같아요. 알파벳이 똑같으면은 다음 문자를 비교하는데 다음 문자의 알파벳도 같죠? 그럼 그 다음 문자. 그 다음 문자를 봤더니 peach는 C가 되고 pear는 R이에요. 자, 이런 경우에 R이 C보다 알파벳 순서가 늦으니까 사전에 나중에 나오는 거예요, pear가. 이렇게 앞에 있는 문자열이 뒤에 있는 문자열보다 사전에 나중에 나오면 얼마를 반환을 한다? 1을 반환을 한다. 자, 그리고 두 개의 문자열이 예를 들어서 love, 이렇게 love 였다. 즉 같은 문자열이었다. 이런 경우, 즉 앞에 있는 문자열이 뒤에 있는 문자열과 같다면, 자, 같다면 뭐를 반환을 한다? 0을 반환을 한다. 자, 그렇게 만들어져 있는 함수가 strcmp라는 함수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경우 어떻게 될까요? 아, love, 와 lovely 이렇게 두 개의 문자열을 줬어요. 자, 이런 경우에 자, love가 lovely보다 사전에 먼저 나와요. 그쵸? 그래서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것보다 사전에 먼저 나오니까 이런 경우에는 마이너스 1을 반환을 하겠죠. 자, 그래서 여기 그 예제로 실행 결과를 한번 확인을 해 보도록 합시다. 자, 여기서 보면 그 strcmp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string.h header 파일 include 시켜줘야 되겠죠. 그리고 얘는 이렇게 두 개의 문자를 비교한 다음에 그 결과를 반환해주는 함수니까 반드시 그 반환 값을 이렇게 integer 변수에 받아가지고 그걸 사용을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걸 가지고 어떤 판단을 한다거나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여기서 그냥 그 결과 값을 printf로 출력하고 있습니다. 일단 결과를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컴파일하고 이렇게 실행을 해보면 마이너스 1이 반환된 걸 알 수가 있어요. 그렇죠? 애플이 바나나보다 사전에 먼저 나오니까 마이너스 1을 반환을 했다. 그러면 pear 여기다가는 peach 한번 넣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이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것보다 사전에 나중에 나오니까 뭐를 반환한다? 1을 반환을 하겠죠? 수정이 됐으니까 컴파일 해주고 다시 실행. 자, 여기에 1이 반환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love와 love인가요? 같은 문자열 한번 해볼게요. 그래서 실행을 시켜보면 문자열이 같으니까 0이 반환이 됐네요. 그렇죠? 여기다 ly만 붙여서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이 love가 lovely보다 사전에 먼저 나오니까 앞에 있는 게 뒤에 있는 것보다 사전에 먼저 나오면 마이너스 1이 반환이 되겠죠. 이렇게 보면 실행을 시켜보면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strcmp 함수를 사용하는 방법을 살펴봤는데, 이건 우리가 어떤 문자열의 사전 순서를 정해서 정렬을 한다거나 또는 어떤 문자열이 같은지를 확인하고 싶을 때 그런 경우에 strcmp 함수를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string.h include 시키고 호출해 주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우리가 strcmp 함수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살펴봤으니까 우리가 직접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우리가 만드는 거니까 앞에다 my underbar strcmp 이렇게 붙여가지고 함수 이름을 만들고 이런 경우엔 string.h include 할 필요 없겠죠. 우리가 직접 만들어 쓰는 경우니까. 자, 이렇게 사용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정의가 필요하겠죠. 이름은 my underbar str cmp고 두 개의 문자열이 인수로 넘어오니까 포인터로 받아야 되겠죠. 캐릭터 포인터 PA, 캐릭터 포인터 PB 이런 식으로. 자, str cmp 함수는 두 개의 문자를 비교해서 그 결과를 반환을 해주죠. 마이너스 1, 1 또는 0으로 정수값을 반환을 함으로 반환값이 있어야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코드를 넣어주면 되는데 애플과 바나나부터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my underbar str cmp 하고 두 개의 문자열로 애플, 자, 이렇게 그 다음에 바나나 이렇게 줬다고 합시다. 자, 이렇게 주게 되면은 컴파일러는 이게 문자열을 컴파일 할 때 어떻게 번역을 하냐면 캐릭터 배열 형태로 별도의 메모리 공간에 얘네들을 저장을 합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문자의 주소 값을 이 함수의 인수로 줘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캐릭터 포인터로 받는 거잖아요. 그러면 PA가 실행이 될 때는 요 A를 가리키고 요 PB는 B를 가리키게 됩니다. 이렇게. 자, 그럼 여기서는 어떤 작업을 해주면 될까요? PA가 가리키는 놈, 별 PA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PB가 가리키는 놈, 별 PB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얘네들은 이제 하나의 문자인 것이고 즉 PA, PB가 가리키는 문자의 ASCII 코드 값을 비교해주면 우리가 그 사전 순서를 판단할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코드를 만들어주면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안에서는 어떻게 해줘요? If 별 PA의 ASCII 코드 값이 별 PB ASCII 코드 값보다 크냐? 그러면 return 1을 해줘야 되겠죠? 이 앞에 있는 PA가 이제 앞에 있는 거니까 앞에 있는 놈의 ASCII 코드 값이 뒤에 있는 놈보다 더 크다라는 얘기는 사전 순서가 네, 늦어진다. 나중에 나온다 그런 얘기고 이렇게 앞에 있는 게 나중에 나온다. 즉 사전에 나중에 나온다. 그러면 알파벳 순서가 뒤에 있다. ASCII 코드 값이 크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런 경우에 1을 반환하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자, 이런 경우에 return 1을 해주면 되고 자, else if에서 별 PA 앞에 있는 문자가 별 PB 뒤에 있는 문자보다 작다면, 즉 ASCII 코드 값이 작다는 얘기는 알파벳 순서가 빠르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사전에 먼저 나온다는 얘기죠. 자, 사전에 앞에 있는 게 먼저 나온다. 그런 얘기는 마이너스 1을 반환해야 된다. 자, return 마이너스 1. 자, 이렇게 만들어주면 될 겁니다. 자, 그 이외의 경우에는 0을 반환을 해서 만약 같은 단어다, 같은 문자열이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고 합시다. 자, 근데 이런 경우에는 당연히 애플과 바나나 첫 번째 문자 자체가 ASCII 코드 값이 다르고 그런 경우에는 뭐 크든 작든 여기 아니면 여기에 걸려서 1 또는 마이너스 1이 반환이 될 거예요. 근데 이런 경우가 아니고 우리가 아까 그 봤던 pear와 peach였다고 합시다. Pear. Pear와 peach. 자, 이런 경우라면 PA가 자, 이렇게 되겠죠? P를 가리키고 PB도 P를 가리켜요. 그래서 자, 이런 경우에 만약 이 코드를 그대로 돌린다면은 PA가 가리키는 문자가 P고 PB가 가리키는 문자도 P잖아요. ASCII 코드 값이 같아요. 그럼 여기에 걸리지 않고 여기도 걸리지 않으니까 return 0을 할 겁니다. 첫 번째 문자가 같다고 해서 두 개의 문자열이 같은 건 아니잖아요. 그죠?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한다고요? 다음 문자를 비교해야 되니까 자, 다음 문자로 이동하기 위해서 주소를 증가시켜 줘야 됩니다. 즉 PA 뿔뿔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100번지부터 할당이 돼 있다. 그럼 여기는 당연히 101번지, 여기는 102번지, 103번지, 뭐 여기 null 문자가 있을 텐데 요거는 104번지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PA 뿔뿔 해가면서 다음 문자로 이동해서 다음 문자를 비교할 수 있도록 해줘야 돼요. 그죠? 아, 얘도 마찬가지로 다음 문자로 이동하고 그 다음 문자도 2와 2로 같잖아요. 그런 경우에 또 뿔뿔. 자, A와 A로 또 같아요. 그런 경우에 또 뿔뿔. 즉, 이 경우에 이제 R과 C가 돼서 다른 문자가 나오는데 이 경우에 ASCII 코드 값을 비교해 줘야 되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비교하고자 하는 두 개의 문자를 인수로 받은 경우에 PA가 가리키고 PB가 가리키는 놈은 그냥 하나의 문자일 뿐이고 그 문자가 같다고 해서 같은 문자열이 되는 게 아니니까 다른 문자가 나왔을 경우에 그 ASCII 코드 값을 비교해 줘야 된다. 자, 그래서 결국 이렇게 그 ASCII 코드 값을 비교하기 전에 뭐부터 해줘야 돼요? 얘네들이 다른 문자인지를 확인하는 작업을 먼저 해줘야 돼요. 그래서 같은 문자라면 주소를 증가시켜주는 작업을 해줘야 된다. while 별 PA, P가 가리키는 것과 뭐가 별 PB가 가리키는 게 같다면 그런 경우에는 PA 뿔뿔, PB 뿔뿔해서 다음 문자로 이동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자, 이 작업을 먼저 해주고 이 조건이 거짓이 돼서 즉 PA가 가리키는 것과 PB가 가리키는 다른 문자가 됐을 경우에 그때 그 ASCII 코드 값을 비교해보자. 자, 이렇게 하면은 잘 될 것 같은데 어떤 경우에 문제가 생기냐면 두 개가 같은 문자열인 경우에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자, love와 love 이렇게 있었다고 합시다. 여기는 null 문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여기도 null 문자가 있을 거고 이렇게. 그러면 PA가 여기 가리키고 PB가 여기 가리켜요. 그러면 이 코드대로라면 PA가 가리키는 놈과 PB가 가리키는 놈이 같으니까 ASCII 코드 값이 PA 뿔뿔 PB 뿔뿔이 계속 돌아갈 겁니다. 그러면 똑같아, 똑같아, 똑같아 쭉 가다 보면은 여기까지 올 거 아니에요. 그쵸? PA, 요 PB인데요. 자, PB가 여기까지 올 거 아닙니까? 그러면 PA가 가리키는 놈과 PB가 가리키는 놈이 이 마지막에까지 와도 null 문자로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얘가 또 들어가 가지고 또 증가가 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요 위치까지 가요. 이제 요 위치는 쓰레기 값이 있을 것이고 그 쓰레기 값을 하나의 문자로서 비교한다는 자체는 얘가 어디로 흘러갈지 프로그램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렇게 무작정 가는 게 아니고 어떤 조건도 검사를 해줘야 된다. null 문자이냐, 즉 얘네들이 같고 그리고 같은데 얘네들이 둘 다 null 문자라면은 증가시켜주지 않도록 자, 그 null 문자인지를 확인하는 조건을 하나 더 넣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자, 두 개가 같고 그 다음에 두 개가 같고 하나가 뭐 별 PA든 별 PB든 하나가 null 문자가 아니라면, 자, 두 개가 같은데 하나가 null 문자가 아니라는 얘기는 둘 다 null 문자가 아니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만 검사해 주면 돼요. 별 PA가 이렇게 null 문자가 아니라면. 자, 여기서 보면 얘는 and로 묶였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조건이 다 만족을 해야지만 전체 조건이 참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주소를 증가시켜주는 경우는 어떤 조건을 다 만족하는 경우에 둘이 같고, 즉 같은 문자고 그리고 그 중에 하나가 null 문자가 아닌 경우, 그 중에 하나 같은데 그 중에 하나가 null 문자가 아니라면 둘 다 null 문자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죠? Null 문자가 아닌 두 개의 같은 문자인 경우에 그런 경우에만 이렇게 주소를 증가시켜서 다음 문자로 이동할 수 있도록 자, 그렇게 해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가 만약에 첫 번째 조건이 거짓이라면 이 두 번째 조건과 상관없이 전체가 거짓이 되기 때문에 바로 빠져나와요. 그러면 여기 아니면 여기에 걸리겠죠. 그쵸? 여기 아니면 여기 걸려서 뭐 크든 작든 1 또는 마이너스 1이 반환이 될 것이고, 자, 이게 참이야. 이게 참이야. 즉 같아. 근데 이게 거짓이 되는 경우에는 역시 전체가 거짓이 돼서 빠져나오는데, 즉 이게 참이고 이게 거짓인 경우에는 어떤 경우라는 얘기예요? 두 개의 문자가 같은데 하나가 null 문자라는 얘기죠. 이게 null 문자가 아니냐 물어봤는데 이게 거짓이라는 얘기는 null 문자라는 얘기인 거니까 두 개가 같은데 같고 하나가 null 문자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두 개가 같고 나머지 하나도 null 문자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즉 두 개가 같은데 둘 다 null 문자인 경우에 그런 경우에 빠져나와서, 자, 그런 경우라면은 둘 다 null 문자니까 이 조건도 거짓이 되고 이 조건도 거짓이 돼서 결국에는 0이 반환이 되겠네요. 이렇게 같은 문자열이라는 것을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건을 반드시 넣어줘야 된다. 별 PB가 null 문자가 아닌 경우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고요. 하나만 확인을 하면 되는 거니까. 자, 이렇게 해서 my_strcmp 함수를 만들어 봤는데 요거를 함수를 만들었으면 어떻게 합니까? 위에다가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그죠? 제대로 잘 작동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합시다. 컴파일하고 실행을 시키면 마이너스 1이 반환이 됐습니다. 이렇게 자, love와 lovely, 자, 앞에 있는 게 먼저 나오니까 마이너스 1, 앞에 있는 게 나중에 나오는 pear 7라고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파일하고 그럼 1이 나왔네요. 그쵸? 같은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Love, love. 자, 이렇게 하면 0이 나왔습니다. 꼭 이렇게 구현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이건 하나의 방법일 뿐이고 여기다가 if문을 이 안에 넣는 방법도 있어요. 그거는 각자 생각을 해서 코드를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strcmp 함수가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그 기능을 살펴보고 우리가 직접 구현도 한번 해봤습니다.